펜과 수첩은 필수야.
아, 가자고.
할 수가 없어.
분노가 가라앉질 않는구.
들어가. 아차차, 비켜봐.
왜 이렇게 빠르지?
실례.
안 죽는다고. 계약한 새끼. 어머나, 찍혀버려.
펜과 수첩은 필수.
기가 막히게 내 쪽으로 오네.
실례.
이럴 수가, 루이스 이 자식.
비켜봐.
아!
들어가.
힘이 있을 줄 몰랐지?
얕보지 말라.
와, 연계 봐. 기가 막히는 거 봐.
뭐야? 얘네 데미지가 안 닿. 야, 이게 어떻게 걸려? 어떻게 걸려요, 씨발.
읽어볼까? 펜과 수첩은 필수.
혹시 방인이 맞지?
까불지 말지. 들어가.
마틴 방이라고?
마틴 피 안 담, 데미지.
안 돼.
나이스.
잠깐만. 잠깐만, 루이스가 방이었어!
음. 걔 뺏겼지? 나갔네? 얘나 상향 먹었네. 실수 왜 이렇게 기냐, 이거?
펜과 수첩.
원래 이렇게까지 안 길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.
왜 이러시나. 실례. 얕보지 말라. 읽어볼까?
응.
아.
뭐야 저거. 아, 미친 컴퓨터지?
와, 펑당!
아, 나 컴퓨터 <laughs> 쿨초기화 돼가지고 궁 쓰고 오네.
비켜봐.
나
나 죽는다잉.
들어갑니다.
안 죽는다잉. 샤드가 안 맞았다, 야.
뭐야? 컴퓨터 아니냐고!
컴퓨터이. 존나 잘할 뿐.
실례.
피해놨다.
사라졌어, 컴퓨터.
죽음.
바로
마틴도 방인데?
칼을 날아왔다. 아니네? 림 먹네?
방마틴임 쟤도.
죽은 것 같은데.
필수야.
아, 이거를.
버튼을 내가
나이스.
어, 나이스.
땡.
안 돼! 와.
나이스라 하던 클리브 찾아요.
아, 저거 가시에 걸려가지고 레지스톰 캔슬돼가지고, 와, 살았다 했는데.
아, 평타 안 나간 거 봐. 역시 평, 평타 사기캐. 아, 제트킥 씨발.
짱구야, 도망쳐.
아니, 당연히 제트킥 한 방이지 씨발.
어, 짱구를 못 말려.
제트킥 예술인데.
오!
다들 한마디씩만 해주지. 매트리스.
녀석, 좀 하는걸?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 비켜봐. 치! 얕보지 말라고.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선생님, 괜찮습니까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어이.
안 괜찮은데요?
아, 아.
치! 읽어볼까? 비켜봐. 치!
꼭꼭 숨어.
아우, 씨, 벽에 걸려서 안 가져.
비켜봐. 들어가.
아이 씨발. 아, 그걸 먼저 눕히면 어떻게 궁도 없는 새끼가. 어? 정피행 간당.
아, 나 무슨, 아니, 야, 하나 보면은 그거 아닌 애들이 다 나를 때리냐. 미친 게임, 진짜. 아, 퍼킹 진짜로 도움 하나도 안 되네.
와, 미친 사기캐.
아, 나 너무 고통스럽네.
아, 씨발, 저 일, 저 진짜 철거반 저.
응? 그, 응, 잘 피했다.
가볼까? 특종이 바로 눈앞이야. 매트리죠. 읽어볼까?
아, 피터는 뭐하냐 대체.
뭐야.
아니 씨발 어떻게 쟤네는 이 대 일을 지냐고.
우리 피터 노티인데?
얕보지 말라고.
딘이 사기캐가 되는 조건이 갖춰졌다.
백라이징 제, 백라이징 제트킥 하면 죽는데?
아니 씨발 먼저 맞춘 게 우리 팀이지 의미가 없어. 허접 병신들밖에 없어갖고. 아, 성장하러 갈래.
실례.
아,
원딜이 허접이란 걸 알았으니 난 지켜줄 가치가 없다.
얕보지 말라고. 까불지 말지. 펜과 수첩은 필수야.
쟤 피터는 왜 저기 있냐고.
트루퍼 있으니까 그쪽이 있지.
아무도 없어 여기.
실례.
아, 그니까 트루퍼 있으니까 그쪽에 자리 잡자고 하는 거잖아.
야, 누가 봐도 저러고 있구만. 왜 이렇게 희망적으로 가득해요?
넌 시야만 봐야지. 아니, 아니지, 아니지, 아니지. 너가 거기서 맞고 있는 게 안 좋은 거임, 그거는.
아니 씨발, 아니 트루퍼 위주로 봤었으면 여기 있든가.
아니야, 너가 맞은 게 안 좋은 거야, 방금 거는.
아, 아, 당신의 도움이 필요해요.
그래, 그, 그래, 그, 살, 살 수 있죠? 예. 어.
안 돼.
아, 난 미아가 싫다.
아 씨발 진짜.
미아년 저주한다.
<laughs>
아우.
어림도 없지? 아, 아.
아, 말로 합시다, 말로.
새끼, 새끼, 그 언덕으로 계속 물려는 거 평타로 계속 밀어. 아유, 진짜, 끔찍한 새끼, 진짜. <laughs>
조야.
어?
그런 의미에서 내가 제안 하나 할 게 있어.
무엇이야?
탈주가 어때?
어? 뭐라고?
탈주하는 게 어때?
할 줄 알고.
내 편으로 하든가. 이 씨발 병신 새끼는.
음, 뭐야? 아니, 아, 저기 살아.
누구 유명해지고 싶은 사람 들어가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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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, 가, 빨리. 아.
자,
읽어볼까? 비켜봐. 실례.
아, 미친.
너, 넌, 넌 나와야 된다.
내 장난감이야.
현장인가?
에다라 할,
실례.
아우.
들어가.
이게 진짜, 씨발.
고고싱이래잖아. 황소 원딜님이 갑자기 말씀하시는데 들어야 될 거 아니야.
됐잖아, 씨발.
아하, 이러면 안 되지.
우리에게 권리가 없다.
이거, 귀환하는데, 이거?
말지.
아, 돌아가잖아, 이거, 이거는.
잡았다, 잡았다. 야, 아슬아슬했네.
펜과 수첩은 필수야.
씨발, 놓쳤으면 진짜 개 열받았겠다, 나.
매트리죠.
아이언 코스튬이 없어가지고 하기가 좀 그런. 없어.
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.
코스튬을 사시면 됩니다.
오리진 입고 있는 거 아니었어. 넘쳐나는 달러로 구매해버려.
이게 뭔가 무빙 이상하게 친다, 뒤에. 뭔가 맞추기 쉽게 무빙 해주고 있어.
아하. 어, 침묵의 시간 빠진 거 확인.
다 맞고 있는데?
미아가 열심히 한다고만 이지 못 맞춘다고는 안 했어. 레나도 은근 머리카락 길구나.
아니, 아니, 뭔가 때려줄 때랑 안 때려줄 때랑 구별을 못해.
읽어볼까?
고맙다. 이게 뭐야?
실례.
아, 진짜.
아, 피터, 개 저주스럽다, 진짜. 데미지가 맞는 게 없냐, 씨발.
널 데려가 주지.
적군을 제거했습니다.
아껴야지.
존 막았노, 씨발. 몸으로 막았노, 저걸.
아껴야지.
매트리죠. 펜과 수첩은 필수야.
나랑은 관계없는 일.
읽어볼까?
아, 매트리 한번 치고 싶었는데.
실례.
게임 빨리 다시 안 와?
내가
아니다 싶을 때는 빠지는 게. 읽어볼까? 사일런트.
제발.
내가 내가 죽을게.
읽어볼까?
화나게 하지 마요.
실례.
내가 죽을게. 도망가.
아하, 왜 이러시나. 비켜봐.
씨발, 다 깼다.
읽어볼까?
들어가. 안 돼.
여기 다 게임.
그만 때려 이 나쁜 놈아.
아,
집에 갔다 올게.
네, 네.
조금 쉬었다 놀아야지.
난 절대 잡히지 않아.
지나가요.
이거 먹자, 이거 먹자.
날만 상하겠군.
지나가요.
잠깐 마중 주지.
쟤네 오 번 날먹하고 왔어.
이게 맞네.
들어갑니다.
날 화나게 하지 마요.
나 못 막는다. 루이스 일 대일이라서.
아, 잠깐만.
잠깐, 이것 좀 들고 있어.
꼭꼭 숨어.
실례.
저항하지 마세요.
잠깐, 이것 좀 들고 있어. 비켜봐. 읽어볼까?
또 왜 이 대일이죠, 씨발?
나이스.
<laughs>
아니, 니네한테 딜이 안 들어가긴 하는데.
아, 저거 끝으로 가서 힘들었을 것 같은데.
나이스.
꼭꼭
잡았네.
늘
그걸 힘들어는 안 쓴다고?
바로 이 펜과 수첩은 읽어볼까?
아니, 사고가 잘못된 건가? 이상하다.
필수야.
싫어.
읽어볼까?
왜 애들이 없냐?
실례.
저는 피가 없어서요.
에?
선생님?
에?
선생님, 살 수 있으시죠?
에?
실례.
날 화나게 하지 마요.
에?
어. 됐어, 됐어, 됐어.
에, 또.
따따따따따.
나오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하는데, 나는?
펜과 수첩은 필수야.
떨어라.
아, 피터 바로, 아, 피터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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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떨어라. 떨어라.
쓰지 말자. 이건 어차피 뒤지는 거니까. 어?
저거, 아, 근데 저거는 구할 수 있을 것 같은데.
날 화나게 하지 마요.
어?
이거는 구할 수 있을지 않을까?
와.
일단 됐어.
요? 너를 뭐
나이스.
아, 씨발. 내가 메인 힐이야, 그냥. 하늘 직감.
아이, 미친!
당신은 왜 죽었나요?
아, 호자 미쳤나.
들어가.
뭐야, 잠무했다.
너 무적 없을걸, 이제?
어? 윈드러너 끊겼으면 뒤지셔야지, 씨발.
날 화나게 하지 마요.
<laughs>
뭐야 갑자기?
이제.
까불지 말지.
이제 옛날처럼 집을 지킬 수 없다고, 친구.